안녕하세요. 흥미로운 어원 이야기로 단어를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awfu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awful 하면은 끔찍한 이런 뜻입니다. 또는 뭐 죽음의 이런 뜻도 있어요. 굉장히 뭔가 좀 안 좋다는 의미인데요. 좀 약간 좀 비슷하지만 정반대의 단어도 있습니다. awesome에서 이것은 멋진, 대단한 이런 뜻이에요. 멋진 또는 뭐 죽여주는, 풍경이 정말 죽여줘요 할 때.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다 연결되는데 이 AWE 부분의 뜻이 뭐냐면은 두려움이라든지 고통을 주는 것이에요. 좀 쉽게 이야기하면은 죽이려고 하는 것이에요. 쉽게 말하면. 그래서 이건 죽음의가 되는 거, 이건 죽여준다는 의미에서 멋진 이렇게 되는 것이죠. 연관된 단어로서 사람 이름이 있습니다. 아킬레스라고 해서 영어 발음은 아킬레스 이렇게 되고 그 트로이 전쟁의 영웅이죠. 이쪽 부분이 바로 두렵다는 것이고 이건 사람을 나타내요. 그래서 두렵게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. 이쪽 부분을 또 줄이면 ail이 됩니다. 고통을 주다죠. 또 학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ache, 이것도 연관된 단어로 보는 학자들도 있어요. 그래서 두통을 영어로 headache라 그러죠. 이런 식으로 다 연결되는데 이쪽에는 이건 사람을 나타내요. 사람. 말 그대로 두렵게 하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이거 예전에 제가 한번 언급한 적은 있어요. 이거 연관해서 어떤 걸 언급했냐면 니콜라스. 영어 발음 니콜라스 이렇게 되는데 이게 승리하는 사람이라고 예전에 한번 언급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게 나이키하고 연관되고 이게 사람이라고 이렇게 연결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단어도 아닙니다. 뭐 이거 외우실 때 뭐 아킬레스를 끼고 외우시든지 아니면 ache를 끼고 외우시든지 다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. 또한 ugly도 연관 단어이기도 해요. 못생긴, 추한 이건데 이게 바로 무섭게 한다는 것에서 나왔다 그래요. 다 이런 식으로 싹 다 연결됩니다. 좀 넘어가서 cockroach에 대해서 언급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 바퀴벌레죠. 바퀴벌레는 그 바퀴벌레가 내는 소리에서 나왔다 그래요. 의성어라고 하는데요. 마치 뻐꾸기를 영어에서 cuckoo하는 것처럼 뻐꾸 막 이런 식으로 약간 흉내내나 봐요. 이것도 약간 바퀴벌레 그런 칵칵 이런 그런 소리를 갖다가 좀 흉내내서 만든 거라 그래요. 그런데 다만 참고로 그 멕시코의 민중가요 중에 라쿠카라차라고 있어요.
이게 바로 사실은 바퀴벌레인데 이것은 어떻게 이게 된 거냐면 그 멕시코의 혁명 그 영웅인데요. 판초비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이 판초비아라는 사람이 바퀴벌레처럼 굉장히 집념의 사나이였다 그래요. 그래서 이 판초비아를 갖다가 이제 빗대서 그 바퀴벌레처럼 아주 집념이 굉장히 강하다는 의미에서 멕시코에서 라쿠카라차라는 그 민중가요가 있는데 이건 민속적인 기원이고 진짜 기원은 의성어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. 물론 라쿠카라차 이 자체도 바퀴벌레라는 뜻은 맞긴 맞아요. 다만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